자, 세로 박수가 요 사이에 왔다 갔다 하겠죠?
같은
아, 삼거리 아니에요. 네. 자, 항상 세로 박수가 먼저 시작입니다. 시작. 한 번씩. 하나, 하나 하면 세로, 둘 하면 가로예요.
선생님
하나씩. 네. 자, 우리 강사님 감각이 얼마나 좋으신지 보겠습니다. 자, 찍으시면 세로 박수. 졌으면 가로 박수. 됐나요? 정하셨어요?
네.
네. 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중에 동요가 제일 만만한데 나리 나리 개나리 그 노래 아시죠? 네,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시는데 세로 박수가 먼저입니다. 시작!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라 물고요 병아리 때 뿅뿅뿅 봄나들이 갑니다.
네, 잘하세요. 자, 요번에 역할을 바꿔보겠습니다.
아, 네.
자, 바꿨어요. 자, 뭐가 먼저라고요?
세로.
아,
세로 박수가 먼저입니다.
제가 먼저라고요?
네.
아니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고 선생님은 이렇게.
자, 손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네. 자, 세로 박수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맞아요.
네. 자, 세로 박수가 먼저입니다.
아닌데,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 노래하시면서 시작!
잠깐만요. 이럴 거야.
병아리 때 뿅뿅뿅 봄나들이 갑니다.
네. 자, 너무 잘하신다고 빨리 가시면 안 돼요. 다 같이 맞춰주셔야 되고요. 자, 요번에는 8번씩 나눠서 역할을 바꿔볼게요. 자, 어떻게 냐면 내가 세로야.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때. 손이 바뀌면 가로로 바뀐 사람은 기다리셔야 되고요. 가로에서 세로로 바뀐 사람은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 바로 병 뭐죠? 아, 나리 나리 병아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때 병병병. 먼저 또 빨리 치고 들어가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자, 8번 역할 분담입니다.
연습하는데 행동하시면
자, 먼저 이기신 분. 처음에 자기 역할.
뭐였지?
뭐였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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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그러니까 기억 못해. 네. 네. 자, 8번 나눕니다.
먼저 하신 거죠?
준비. 뭐가 먼저라고?
8번 먼저.
예, 세로가 먼저입니다.
세로가 먼저.
세로 박수. 여기 간격을 주셔야죠. 손 들어갈 간격을.
네.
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라 물고요
바꿔!
뿅뿅뿅 봄나들이 갑니다.
네. 자, 성공한 팀, 성공한 팀. 성공한 팀.